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쁜 현대인을 위한 건강습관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13가지 비타민과 9가지 미네랄을 하루 한 알로 섭취할 수 있는 종합 영양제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비타민 브랜드 고려은단이 만든 제품으로 기본 건강관리용 멀티비타민으로 많은 분들이 찾고 있어요. 첫째, 하루 일정 간편 섭취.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알에 담아 별도 제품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둘째, 항산화 면역 에너지 케어. 비타민C, E, 셀레늄 등 항산화 성분부터 비타민 B군으로 피로 회복, 아연과 D로 면역력까지 지원. 셋째, 영국산 비타민C 사용 믿을 수 있는 제조. 고려은단은 원료부터 제조까지 철저한 품질 관리로 유명하죠. 흡수율 높은 영국산 비타민C를 사용해 신뢰도가 높습니다. 넷째, 무첨가 포뮬라. 착색료, 향료, 보존료 등을 넣지 않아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안심 제품이에요. 피로가 누적된 직장인, 수험생, 건강이 걱정되는 중장년층 부모님 선물, 영양제를 처음 시작하는 비타민 입문자, 별도 제품 없이 간편하게 챙기고 싶은 올인원 지향자, 특히 외식 많고 바쁜 일상 속에서 하루 한 알로 기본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제격입니다. 2025년 기준 60정 3개입 세트 기준 약 35,000원 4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 팩당 약 21분이니 총 61, 91 분량으로 가격 대비 훌륭해요. 결론은 구매 추천드립니다. 어떤 비타민을 먹어야 할지 고민되는 분들, 하루 한 알로 부담 없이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입문용 멀티비타민으로 딱 좋은 제품이에요. 특히 고려은단 브랜드가 주는 신뢰감까지 고려하면 가성비와 효율성 모두 잡은 멀티비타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당신의 활력을 위한 한 알, 고려은단 멀티비타민 올인원이었습니다.